얘 무슨 시공해?
앞범퍼.
범퍼만? PPF?
긁어가지고 그 밑에 그 립댐이 깨져서 범퍼를 아예 교체라고.
아. 안 추우세요, 대표님?
더워, 이 크다, 저거.
더워. 저거 언제 갖고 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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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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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저 그건 알코올이야.
<laughs> 다급해. <laughs>
그거 알코올 저쪽 저쪽. 어,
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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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기.
그래서 제가 먼저 고정할게요.
어, 고정해. 어, 가자.
진짜, 진짜 많이 당겨야 돼.
캠 펴보자. 음, 알았어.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하나, 하나, 둘, 셋.
우와.
오케이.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펴. 하나, 둘, 셋.
아, 더 당겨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일단 하나 잡아놓고. 일단 거기 붙여놓. 저쪽 잡고 오세요. 하나, 둘, 셋.
이게 위에를 많이 당겨야 돼요. 요, 여기가 너무.
알았어, 기다려.
아, 오케이. 죽어가지고.
힘든 게 두 번 나눠서 하게.
나중에 제가 잡을게요.
두 번 나눠서 하게. 나도 힘드니까 왜 기다려. 이, 이쪽, 그, 노인네들을 참 위하는 마음이 부족해. 응? 가자. 자, 같이 당겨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위에.
어, 음.
아, 기다려봐. 힘든 게.
힘든 게.
지치셨어.
자, 하나, 둘, 셋.
아, 빡세다. 아.
아이고.
아이씨, 손가락에 힘도 없네. 됐어요. 됐고. 자, 하나, 둘, 셋.
아.
괜찮아, 괜찮아. 밑에 붙여, 밑에.
저건 어떻게 했을까요? 근데 진짜 어떻게 했죠?
와, 멋있네.
그때도 엄청 힘들어했잖아.
그니까 동물 소리 나고 막.
고라니 소리.
진짜.
얘도 해- 해냈잖아.
아. 응?
피피에프는 중간에 못 멈추지 않아? 막 붙어버리니까.
음. 괜찮아, 괜찮아. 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아이고.
내려야 된다.
내려서 빼내야 된다.
음. 어, 너무 느리면 돼. 멈춰버려야겠다. 와, 씨, 개빡세.
역대급이야?
아, 진짜.
<laughs> 끝까지 튀었어요?